지금 이 순간 단기 목표가 육 달러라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검토 중인 XRP ETF 승인에 대한 확률이 무려 팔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첫 달 예상치는 오십억 달러의 유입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현재 엑스알피는 전형적인 cup and handle 패턴을 형성하고 있고 삼 점 오오 달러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 기술적 분석상으로 육 달러 돌파는 가뿐합니다. 알에스아이 자체도 안정화가 됐고 볼린저 밴드는 압축 단계에 들어왔죠. 이 말은 즉슨 폭발 직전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이제 이티에프 승인과 기술적 흐름이 겹치는 이 순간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닌 기관들이 채택할 만한 자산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흐름 자체가 삼십 년 전 단 하나의 카드에 미리 예언되어 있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서 출시된 정체불명의 카드게임, 그 이름은 일루미나티 뉴 월드 오더. 처음엔 단순한 오컬트 카드 게임으로 여겨졌지만 놀랍게도 구일일 테러 시작으로 펜타곤, 코로나 팬데믹, 트럼프의 암살 시도와 머스크의 우주산업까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예언했습니다. 단순한 게임으로 보였던 카드의 내용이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둘 현실이 되어갔죠. 그 모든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에는 디지털 통화, 즉 암호화폐와 관련된 극도로 구체적이고 충격적인 예언이 담겨져 있었고, 만약 이 카드의 그림이 사실이라면 단돈 만원으로 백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제이의 비트코인, 그 탄생을 예언하고 있었죠. 카드 속 문장엔 정체불명의 코인 이름이 암호화된 채 기록되어 있었고, 그 실행의 주체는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두 인물의 등장과 함께 세상에 공개될 것이라는 놀라운 내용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 예언의 카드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들어맞았으며 이 미공개 카드에 그려진 만원으로 백사십억을 벌 수 있는 예언의 코인은 어떤 코인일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공개된 테러리스트 누크와 펜타곤 카드, 건물의 디자인부터 구조, 충돌 위치, 심지어 연기의 방향까지 이천일 년 뉴욕에서 벌어진 구일일 테러의 모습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심지어 이 두 장의 카드에는 New World Order, 즉 신세계 질서라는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죠. 이후 미국은 대테러 전쟁과 함께 감시사회를 본격화하였으며 실제로 신세계 질서 구축을 선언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십 년 미국 멕시코만에서 수천만 배럴의 원유가 누출되었던 딥워터 호라이즌 폭발 사고와 이천십구 년 말 전 세계를 마비시켰던 중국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 그 외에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 하와이 대화재를 비롯한 수많은 사건들과 카드와 실제 사진, 이 모든 걸 단순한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예언으로 Enough is Enough란 제목과 함께 트럼프의 얼굴, 저격수에 관한 내용의 카드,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암살 시도 사건은 물론이고 우주인 가슴에 새겨진 X라는 표식, 마치 일론 머스크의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를 연상케 하고 있죠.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 카드에 나온 인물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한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으며 트럼프 일가는 몇천억에서 몇 조에 달하는 금액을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이전 도지와 시바이누를 자신의 트위터에 게시하면서 막대한 자산을 늘렸던 사례가 있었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예언이라도 한 것처럼 존재했던 한 카드, 바로 뱅크 머저, 은행합병이라는 제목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자세히 보면 물고기의 통화기호가 써져 있고 결국 가장 큰 물고기에 의해 달러, 파운드, 엔화, 유로화까지 모두 잡아먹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많은 전문가들의 해석은 전세계 금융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되는 미래를 뜻한다고 분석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모든 화폐를 잡아먹는 물고기를 아직 등장하지 않은 새로운 암호화폐라고 확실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실제로 세계 각국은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을 앞다퉈 개발 중이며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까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카드는 말해주고 있었어요. 다가오는 미래의 패권은 암호화폐를 지배하는 국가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또다시 한번 카드의 예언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CBDC, 즉 디지털 달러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기존 달러를 대체할 디지털 기축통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를 통해 디지털 자산을 연방정부의 직접적인 통제 아래 두려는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미국의 국가 전략 자산으로 인정하였고 막대한 금액을 들여서 비축하고 있죠. 저는 이 예언이 담긴 카드들이 정말 놀랍도록 정밀하게 현실을 맞춰낸다는 걸 확인하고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의 카드를 추적하던 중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카드들의 제작자는 다크웹을 통해 일루미나티 내부 사이트를 해킹하였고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예언의 정보를 바탕으로 카드를 만들어 왔다는 것. 하지만 이 작업은 곧 강력한 외부 압력에 의해 중단되었고 그 결과 세상에 미처 공개되지 못한 미공개 카드 몇 장은 다크웹 속에 남겨지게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카드들을 추적하기 시작했고 결국 폐쇄된 서버에 익명의 사이트를 찾아냈죠. 이 사이트는 마치 그림자 정부로 불리는 일루미나티를 연상시키는 심볼이 있었고 실제 당시에 예언 카드들이 미술관의 그림들처럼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라틴어로 써있는 한 문구, 그 옆에는 하나의 열쇠 그림. 너무나 수상하여 이 부분을 번역해보니 제목은 비밀에 관하여, 그 아래 주요 설명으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계획들이 침묵 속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낡은 질서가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 예언되었다. 그 글은 어둠 속에 쓰였고 읽을 수 있는 자만이 다음에 올 일을 이해할 것이다. 이 말과 함께 오른쪽에는 작고 정교하게 위치한 전시한 열쇠 그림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장식처럼 보였지만 뭔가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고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 분석해보던 중 해당 페이지의 코드를 직접 확인하기로 했죠. 그러자 그 열쇠 이미지에만 특정한 암호로 된 코딩 조각이 숨겨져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 열쇠에는 다른 이미지에는 없는 이상한 데이터 구조와 함께 이어진 페이지가 숨어져 있었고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어딘가로 연결되는 열쇠라는 걸 직감하게 되었죠. 조심스럽게 그 열쇠의 전시한 부분을 클릭한 순간 모니터 화면이 몇 초간 암전이 되었고 사이트는 갑자기 전혀 다른 페이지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나타난 페이지의 오른쪽에는 세상에게 공개되지 못했던 그 미공개 카드가 나타났고 왼쪽에는 이 미공개 카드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죠. 새로운 질서의 화폐 등장. 주요 설명으로는 라는 이 화폐는 처음 보기에는 자꾸 알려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권력이 태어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질서의 화폐는 전 세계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 화폐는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니라 미국 달러와 연동된 디지털 통화로서 새로운 세계 제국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비밀스러운 계획의 실행자는 디티와 이엠, 이미 세상이 알고 있는 두 인물이지만 이제서야 그들의 진짜 사명이 드러납니다. 이 화폐는 단순히 가치 있는 자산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새로운 지배의 중심이 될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실행자로 지목된 두 명 중 디티는 도널드 트럼프, 이엠은 일론 머스크를 뜻하는 듯 보이고 이들에 의해 달러 기반의 새로운 디지털 기축통화가 탄생할 것이라고 나와 있었죠. 만약 이번에도 이 예언의 카드가 정말 현실이 된다면 어쩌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바로 이 미공개 카드에 나온 코인을 찾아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암호화폐를 추적할 수 있는 룩온체인과 아캄을 통해서 트럼프 일가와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영향력이 있는 인물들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공통된 처음 보는 코인을 찾아내었고, 여기서 충격적인 건 미공개 카드에 나온 예언의 코인처럼 이미 미국 달러와 연동하기 위한 기술력과 구조를 갖춘 상태였죠. 현재 아직 대형 거래소에는 상장되지 않았음에도 오래전부터 특정 지갑에서 여러 주소를 거쳐 조용하고 은밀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이 코인의 가격 단 영 점 영영일 원. 만약 이 미공개 카드의 예언이 현실화된다면 실제로 달러와 스테이블 구조로 연동이 되는 순간 백사십만 배 상승, 단순 계산으로 만 원만 사놓는다고 해도 백사십억, 백사십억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히 몇십 프로, 몇백 프로를 목표로 하는 수익 게임이 아닙니다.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기축통화 달러를 대신할 새로운 디지털 기축통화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자 앞으로 뒤바뀔 경제 질서의 최정상에 올라설 수 있는 순간이라는 거죠. 이 예언의 코인, 이전부터 해당 코인명을 영상에 첨부해봤고 여러 번 업로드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제재가 들어오고 심지어 영상이 블라인드 처리까지 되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설명란에도 코인명을 넣어봤는데 금융광고 제한 정책에 걸리면서 현재는 영상 수익이 중지된 상태입니다. 어, 수익 중지까진 괜찮은데 채널 자체가 삭제될까봐 걱정이 돼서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께 개별적으로 공유해드릴까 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아래 더보기 혹은 댓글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겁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간단하게 신청해주시면 코인의 이름, 구조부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상장 일정이 정리된 리포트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단기 수익만으로도 백 배는 기본, 목표가 일 달러라면 무려 백사십만 배입니다. 만 원이면 백사십억. 물론 말도 안 되는 수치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 아니라 만 원, 아니 오천 원이라도 지금 이렇게 미리 담아두시고 나중에 뉴스에 나오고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할 때 더 투자를 하시던 멈추시던 결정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만 있어도 최소한 남들보다는 앞서갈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은 초양극화 시대입니다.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저 로또 한 장 사듯 그 만 원을 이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바뀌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그 기회를 잡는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김피디였습니다.